바이오 신약 개발까지. 콜마가 가장 잘하는 일. 한계를 넘다, 세계를 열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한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하얼빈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는 괜찮게 보셨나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괜찮게 보셨다면 또 보세요. <laughs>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농담으로 한 얘기인데 큰일 났네요. 좋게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변에 아직 저희 영화 못 보신 분들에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조금이나마 생각하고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영화에 나오는 자연 환경들이나 배경 그리고 자연 현상들은 100% 다 실제입니다. 네, 컴퓨터 그래픽이 들어간 장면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도 또 좋게 보신 분들이 있다면 주변에 또 이렇게 소개할 때 그런 얘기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날씨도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독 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위 속에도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시고 그리고 영화 하얼빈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입니다. 뜻깊은 해를 맞이해서 정부가 이달의 독립운동이라는 책을 발간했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오늘 여러분이 보신 하얼빈 의거는 그 책에서 빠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봉길, 이봉창 그리고 홍범도 장군의 업적 또한 그 책에서 빠졌습니다. 대신 그 빈자리를 채운 건 친일파들의 행적이었습니다. 팩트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책 제목을 보면 바꿨어야죠. 이달의 독립운동이 아니라 이달의 친일운동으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오늘 여러분이 이 영화를 보셨겠지만 안중근 장군과 우리 독립군들이 하얼빈 의거를 위해서 왜 그렇게 목숨을 걸고 처절하게 싸웠을까요? 아마도 우리가, 역사가 그들을 기억해 주길 간절히 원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은 그들을 대신해서 잘 살기를 진심으로 아마 바라셨을 겁니다. 네, 꼭 기억해 주시고 간직해 주시고 소중히 소중히 기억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이 오늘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올라가서 선물을 나눠드릴 텐데요. 네. 올라가면 핸드폰을 셀카 모드로 하신.
네, 오늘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